그런데 이제 이번 선거를 쭉 놓고 보면 과거의 국힘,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광우병 사태가 터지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선거에서 진 거를 시위로 만회하려는 사람들이 나왔을 때 그때 에, 이명박 캠프 안에서, 그러니까 대통령 참모들 사이에서 돌았던 얘기 중에 하나가 나라가 위급할 때마다 거리로 뛰어나와서 상황을 해결해 주던 이 애국 세력들은 다 어디로 갔는지 정말 안타깝고 원망스럽다.
그렇지. 예. 음, 음, 음,
아니 그러면은 나라가 위급한 상황에서 고생하는 사람 따로 있고 지위를 누리면서 호의호식하는 사람 <laughs> 따로 있고 그런 얘기입니까? 우익은 우리가 어떻게 해도 우리를 찍어줄 거다, 우리를 지지해 줄 거다 그런 생각을 한 거는 아닌가. 그런데 이번에 선생님 말대로 이준석 신당이 나오면서 이제 보수 유권자들에게도 선택의 폭이 생긴 겁니다.
음. 선택의 폭이 생긴 거예요. 선택의 폭이 생긴 거죠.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사일인가 그 조선일보하고 인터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이준석 문제에 대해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준석이 지금 하고 있는 역할이 한국 보수의 재구성 내지 재해석이다. 그래서 보수의 구명정도 될 수 있다. 보수가 침몰하는데 보수의 구명정 될 수 있다. 그리고 보수를 견제해가지고 활기를 줄 것이다. 그 다음에 지금 딱 그게 옛날에 젊었을 때 와이에스 보는 것 같다. 이런, 그렇죠.
사십 대 기수론을 내걸고, 네.
이야기를 했더니 그거 아마 기록일 거예요. 그, 그 인, 인터뷰 밑에 댓글이 이천삼백 개가 붙었는데 구십, 구십구 퍼센트가 내 욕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 네, 네, 네.
구십구 퍼센트가. 구십구 퍼센트가 욕하는 건데, 뭐, 뭐, 그렇죠.
뭐 보수의 분열, 뭐,
뭐, 하는 통상권이요. 근데 결국은 그게 맞았잖아요, 이번에.
네,
이번에. 그래서 나는 이번 총선을 정확하게 예측한 것도 기분이 좋지만은 이준석의 역할에 대해서, 그리고 이준석이가 그렇게 욕먹으면서 대부분이 지역구 한, 하나도 안 된다. 이번에 의석 하나도, 하나도 못 온다. 그렇, 그렇게 했잖아요.
네,
그러다가 또 중간에 이낙연하고 손잡았다고 또 나누어지고. 그런데 그것도 주의 깊게 봐야 돼요. 이낙연하고 왜 나눠졌느냐 하면 이낙연 쪽에서 미는 사람이 그 사람이 좌파였거든. 말하자면 비례로 밀다가 그 우리 그 못 받아주겠다 해가지고 갈라진 거라고.
네.
그러니까 원, 이념적 원칙을 지킨 겁니다.
이념적 원칙을 지켰다. 네,
그걸 전부 다 사람들이 그러면서 아 이거 정부에서 받은 그 뭐야 그 육억인가 그, 그 미리 돌, 미리 돌려주겠다고 했어요.
네, 정당 보조금. 음.
돌려주겠다고 했는데 그걸 가지고 또 계속 뭐 한동훈 나와가지고 대국민 사기극 벌였다고 뭐 이래 했는데 그것도 안 쓰고 동결을 해놓은, 해놓은 상태 아닙니까? 그런데 한동훈 국민의힘은 그 위성정당 만들어가지고 아마 정부에서 돈 받은 거 아마, 아마 십억 넘을 거라고. <laughs> 그, 그, 저 자기들이 사기극 벌려놓고 남 욕하다가
그렇죠. 물론 그거는 이제 위성정당이라는 말 자체가 거대한 사기극이지만 그 사기극을 사기극으로 느끼지 않을 정도로 벌써 그 뭐랄까요?
사기극인데.
사람들의 마음이 오염이 됐다고 해야 될까요? 옳지 않은 건데 아무튼 별 문제의식 없이 그거를 받아들이는 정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선거 이런 말, 말 많이 들었잖아요. 이번 선거에서 국힘이 지면은 나라가 망한다.
네.
나라 안 망하고 있잖아요, 지금. 예? 그러니까 벌써 나타난 효과가 윤석열 대통령이 달라지려고 하고 있다. 이 선거가 위대한 게 권력자를 겸손하게 만들고 사람 생각을 바꾸는 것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이 사람 생각이 집단적으로 바뀌는 게 이거 선거거든. 그러니까 정말 위대한 어, 주권 행사인데, 그 다음에 이준석이라는 구명정 내지 하나의 대안 세력이 등장했다. 자기 힘으로 등장한 거야. 누가 만들어준 것도 아니야.
네.
세 번째는 참 이런 게 있다. 이번 그 수검표 과정을 도입하는 바람에 인력이 만 명 늘고 돈을 한 십팔억 더 썼는데 이게 늦어질 거로 봤거든.
네. 네.
그죠? 개표 혼란이 올 거로. 근데 별로 안 늦어졌다고.
그렇습니다. 네, 거의 뭐 다음 날 뭐 완전히 개표가 됐습니다.
아, 그래서 이천팔백만 명이 투표를 했는데 단 한 군데에서도 투표 분류기가 고장난 게 없다고.
네.
이천팔백만 표가 정확하게 딱 떨어졌다고. 한국의 선거관리 실력이 어느 정도입니까? 이거 세계 최고 수준이거든.
저는 그렇죠.
세계 최고 수준의 공명선거 관리입니다.
음.
근데 이건 또 아무도 안 하죠. 박수를 쳐야지. 선관위, 선관위의 노고에 그동안 욕을 얼마나 먹었냐 이거야. 이천이십 년 때부터 부정선거 음모론에 휘말려가지고 욕 먹고, 어, 수시로 조선일보 사설에서 계속 비판했는데 이 사람들이 묵묵하게 실력으로 보여준 거라. 이거 미국 선거보다도 우리가 더 공정한 거 아닙니까? 미국 선거는 작년에 막 트럼프가 나와가지고 엉망이라고 하니까 또 중간에 보니까 좀 엉망이 있더라고.
네. 네, 뭐 무슨 나비용 투표지가 어쨌네, 뭐 펀치가 뭐 어쨌네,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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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하고는 차원이 다. 그러니까 아무도 지금까지 이번 선거에 대해서 불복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안 돼.
저는 이제 이준석 대표가 드라마를 한 사람이기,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이준석 대표가 이번에 하나의 상징이 됐다, 상징성을 획득했다, 이 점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 그죠. 예.
상징이라는 게 다른 말로 하면은 명분의 시각화랄까요?
이게 나중에는 그렇죠. 이게 나중에 가면 신화가 되는 거지.
그렇습니다. 네.
레전드가 되는 거지.
예.
그러면 그건 굉장한 힘이지.
한동훈 비대위원장 말씀하셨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는 어떤 정치적 미래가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좀 어둡다고 봐요. 저 사람이 뭐 원하는 게 국회의원 정도는 될 수 있을 거야. 그러나 대통령은 좀 어려울 겁니다.
네.
왜냐하면 이번 선거의 심판이란 게 윤석열의 오만 심판인데 오만뿐만 아니라 무능 심판이기도 하다고. 한국 사람들은 오만하고 불통해도 위대한 업적을 남기는 실력을 보여주면은 또 인정을 해요. 근데 무능하잖아요. 이번에 무능한 게 뭐 여러 군데 들통났는데 의료 대란, 어? 의료개혁 해가지고 의료 대란으로 확대되는 걸 막지도 못하고 지금까지도 그 수습도 못하고 있잖아요. 이게 무능이거든.
아예 따라간 것도 아니고 아예 막은 것도 아니고 어중간했습니다.
무능이, 통제불능 사태. 이게 바로 이제 지도자의 통제불능인데.
네.
근데 한동훈은 지금까지 그 선거운동 하는 거 보니까 팬클럽 회장으로서의 선거운동이었다고요. 그러니까 전략을 바꾸는, 선거 구도를 바꾸는 노력을 하나도 안 한 거야. 구도를 바꾸려면은 이 개혁신당과의 입장 정리를 했어야 돼요. 그러, 그러지 않고 자기 공천 보내가지고 원한을 심고. 그런데 이재명, 조국은 선거 구도를 바꿔버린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습니다.
선거 구도를 바꾸면은 이게 엄청나거든. 선거 지역구는 민주당, 비례는 조국 혁신당 쪽으로 해가지고 딱 분진 합격의 전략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지도력에서 차이지. 그리고 뭐 전달하는 메시지가 다 목에서 나오는 이야기, 입에서 나오는 거고 가슴에서 나오는 이야기도 없고 명언이 없잖아요. 이번에
기억할 만한 카피가 없죠.
카피가 없다고. 그 다음에 상대방 종북 심판론 가지고 계속 하다가 시들해져 버렸지. 그래서 무슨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이 한동훈 같은 특수부 검사를 오래 한 사람은 정치를 안 해야 된다고 봐요, 나는. 정치할 수 있는 그 성격이 형성이 안 돼. 에? 특수부 검사들은
특수부 검사들이 피의자와 나누는 대화는 이미 권력관계가 기울어진 상황에서 나누는 대화이기 때문에 네, 이게 대화가 아니죠.
그렇죠. 그렇죠. 항상 남 약점을 잡고 갑업증에서 이걸 수십 년 동안 한다고. 그 다음에 정치인을 바라보는 시각이 굉장히 부정적이에요.
네.
전부 다 부패한 자들이고 뭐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화가 될 수가 없고 아주 경직되고 그만하고. 제일 좋은 예가 이번 선거 언저리에서 양승태 전 대법원장 일 심 무죄, 마흔일곱 건 혐의 무죄, 그리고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무죄, 어, 열네 열아홉 건 무죄만 그래요. 그럼 육십육 건 혐의 무죄인데 이게 책임져야 될 사람이 한동훈이거든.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기자가 물으면은 이 정도 이야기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앞으로 이심, 삼심이 아직 있으니까 더 결과를 봐야 되겠지만 인간적으로 참 죄송하게 됐습니다. 정도는 이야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게 정치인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거 안 했잖아요.
네.
그럼 그거 뭐야, 뭐. 심장에 뭐 철판 깐, 깐 사람이냐. 싸늘하게 느껴지잖아요.
고생, 나 때문에 고생한 사람들에 대한 배려랄까요? 뭐 마음 쓰는 게 좀 없었다.
그게 정치인이 아니라는 거거든. 싸늘하게 느껴지는.
지금 정치인을 바라보는 시각이 이제 부정적이다라는 말씀하셨는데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정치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분야에서 경력을 쌓으면 이제 정, 정계로 건너가서 네.
아무나 할 수 있다.
근데 저는 정치인들이 지역구 관리 열심히 하는 모습 등등 이런 거를 보면 정치도 뭐 축구나 예술처럼 네, 직업인입니다.
그렇죠. 직업입니다. 직업. 그렇죠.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다만 그걸 성공적인 정치인 한, 한 사람이 그걸 이론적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그걸 책이나 글로 써서 해야 돼.
그리고 네.
한국 정치도 이제 민주주의 정치를 칠십 년 했으면은 거기서 성공 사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성공 원리도 있고. 그걸 다 무시하는 거라. 그런데 옆에서 보면은 야, 저 사람 대단하다. 많, 많거든, 그런 사람들이. 그런 점에서 이준석의 이번에 성, 저, 성공적인 선거운동은 이거 책으로 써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다니면서 벤치마킹을 해야 돼요.
저는 이준석 대표가 노원에서 여러 번 떨어지지 않았다면은 이번 당선은 좀 어려웠지 않겠나라고 생각하고요.
그렇지. 그렇죠.
그리고 노원도 야당세가 상당히 강했던 데인데 거기를 들어가서 계속 싸웠다는 것.
그렇죠. 사, 세 번이나 떨어진 거예요.
네. 그런 진정성이 국민들로부터 인정을 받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객공천 말씀하셨는데 강남을의 박진, 뭐 또 과거 이제 양천구 어, 국회의원이었던 김용태 이런 사람을 고향으로 보내고, 이거는 제가 그 고향 유권자라고 해도 또 박, 박진 선배가 서대문 어디로 갔죠?
그러니까. 기분 나쁘지? 서대문.
네. 서대문 유권자라고 해도 상당히 좀 모욕감을 느낄 것 같습니다.
기, 기분 나쁘지? 그러니까 훌륭한 사람이니까 엘리트니까 찍어줘 이거 아닙니까?
네.
찍어줘 아닙니까? 찍어줘. 찍어. 유권자들이니까 찍어가는 거지.
네.
요새 참 그, 그래가지고 날린 게 아마 한 몇백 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공무원 발령식 공천을 했는데 이게, 이게 조용한 공천으로서 박수를 받은 거라.
네.
그, 그 순간에 이쪽은 막 이재명, 어? 주도의 시끄러운 공천이 진행되고 있었어요. 그게 한 달 동안. 그래서 언론이 민주당을 공격을 하고 국민의힘은 조용한 공천이 그게 성공하는 줄 알고 <laughs> 있다가
네.
저는 이재명 공천은 상당히 이념적 공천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념적 공천입니다. 완전히 반대 공천이에요.
네. 그리고 자객 공천이라는 것도 아까 말씀하셨지만 투철한 이념 전사를 내보냈다고 한다면은 이것은 명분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네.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한국에서 가장 중요한 전략은 이념이라고. 다만 이념을 어떻게 전략적으로 요리하느냐는 것은 그건 기술의 문제지만, 그래서 민주당이 이긴 것은 자신의 소신과 가치관에 충실해서 이겼고, 국힘이 진 것은 자신의 보수적 가치관을 포기하고 팔아먹었어요. 팔아, 그래서 더럽게 졌다. 더럽게 졌는데 그래도 소신대로 해가지고 이긴 이준석 개혁신당 세, 세 사람이 구명정으로 떠있다 이거지.
저는 이준석 대표하고는 뭐 개인적으로 뭐 일면식 정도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송국에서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마주친 정도인데, 이준석 대표의 능력 중에 제가 하나 높게 사는 것은 이념을 매력적으로 퍼뜨리는 능력이 있다.
예, 예. 크, 대단할, 예.
그 이념이라는 말을 하면 네, 되게 고루하다, 딱딱하다, 어렵다, 진부하다, 무겁다인데 이준석 대표는 굉장히 유쾌하거든요.
딱딱하게 하지 않고. 예. 맞아요.
그 예를 들면 언론에서 이준석 대표의 말을 받아가지고 톱기사로 쓰는 경우가 많은데, 네, 그건 언론이 쓰고 싶은 내용을 그만큼 간략하게 정리하거나 대중들이 듣고 싶어하는 메시지를 확실하게 그 몇 글자 안에 다 녹여 넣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이유가 있지. 예. 그, 그렇습니다. 예.
그럼 국민의힘에 이런 것들을 창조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느냐. 다 설명적이고 논리하고 강의, 강의를 하는 것이지.
그 맞아요. 그 중에서도 제일 뛰어났던 사람이 한동훈이지.
네.
한동훈 이제 법무장관으로서 국회에서 일문일답을 통해서 아주 짤막하게, 근데 그걸로 열광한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경기의 형태가 바뀌었다는 것을 미처 인지를 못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뭐냐면 첫째는 법무부 장관으로서 야당 의원이 좀 모욕적이고 무리하게 공격을 할 때 그거를 받아친다.
그렇지. 그렇지.
당하는 입장에서 받아칠 때 국민들이 카타르시스를 느낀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법무부 장관으로서 야당 의원들보다 전문성의 깊이가 더 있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준비가 되어 있었던 거죠.
정보도 많고요. 네. 그러니까 받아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뭐 흠집이나 뭐 흠잡을 만한 요소가 없었는데, 이게 이제 일반 정치인이 되면서 정치인화하는 과정에서는 경기장의 그 룰, 경기의 룰이 바뀐 건데 그거를 못 따라간 거라고 봅니다.
룰이 바뀌어요. 예, 그건 그리고 관료, 관료형이거든.
네.
그러니까 검사는 또, 검사 중에서도 특수부 검사는 관료형 중에 관료라고.
근데 정치라는 것은 이 룰 없이 난타전을 하고 이전 투구를 하는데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성격상 안 맞는 거라. 성격상 안 맞는데, 그래서 저는 무슨 보수 지도자가 될 사람은 아니다 하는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살려면은 한동훈 포기하고 새로운 리더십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또 있잖아요. 뭐 오 분에 이긴 사람 중에 있잖아요. 어려운 데서 이긴 사람 있잖아요. 그 누굽니까? 나경원 이겼잖아요.
네.
그리고 안철수 이겼잖아요.
네.
김태호, 이 사람들 다 어려운 데서 이겼다고.
네, 생환했습니다.
그렇죠. 그 사람들이 지도층을 형성을 하고, 그 이번에 김재섭, 김용태 같은 젊은 사람 키워주고, 벌써 누가 어느 기장강 평론가 하는 사람 중에 제이의 이준석으로 김재섭을 당대표로 만들면 어떻겠느냐는 이야기까지 나오더라고. 나는 그 정도의 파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으면은 국민의힘이 변화하고 있다는 인식을 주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